Method?
설치가 잘 됐네.
숟가락 하나 얹었네.
설치 잘 됐어. 이건 뭐야?
아, 근데 더워하는 게 보여서. 아, 나 땀이 진짜 많아서. 아, 저도 땀 엄청 나.
예.
몰랐어, 내가 이렇게 땀이 많은지.
됐나요?
일로와 일로와. 약간 온도가 체온이랑 비슷한가 봐.
오빠! 너무 쩔어 있는 것 같기도 하고. 얼음 껴안기. 얼음 자랑. 내 애기 얼음.
잠깐만 그대로 있을게.
너무 너무 시원해 보인다 근데.
들어갈게요.
딱 하나 있죠. 바로 닭갈비.
네가 정말 그거 할 줄 안다고?
오늘은 내가 저녁 대접하고 싶어서 그래.
갑자기 왜?
오케이요.
그니까.
했어 했어.
이것도 더울 때랑 땀 쏟았어.
뮤지컬 할 때?
차로 용이 쪽 닿는 거 좀 하나 끊어줄래 누가?
여름에. 네, 이거 제 팬분이 만들어 주신 건데 여름에 받은 거라 이렇게 잘 붙이고 있습니다.
하나만 줬어?
아니, 한 백 개 줬어요.
근데 갖고 와야지.
작년 드라마 할 때, 작년 드라마 할 때 다 드렸어요.
갖고 와야지. 작년 드라마?
지난번 드라마에. 음.
세영 씨 발스도 따로 가야 된대요.
이것은 용이 오빠의 자랑에 이어 제 핸드폰인데 제 팬분이 만들어주셨어요. 보시면 앞에 이거는 전자파 방지 스티커인데 너무 오래돼서 이건 다 쓴 거고 이게 새 거입니다. 자랑!
안아줘 안아줘.
아, 연예인이 생일 축하해.
아, 너무 생일 축하드려요. 괜찮아요, 괜찮아요. 괜찮아요. 네, 용이, 용이는 용이는 괜찮아요. 용이는 괜찮아요. 네.
사실 감정은 그거지. 그건 안 돼. 우리, 우리는 갈 길이 다르지만 감정은 이거지만 그렇게 하면 안 돼. 감정은 그러면 안 돼. 근데
순례길에서 많은 사람들이 자기 자신을 만나고
좀만 더 갈게, 미안해.
또, 또 조금만 앞으로.
이제는 진짜 싸우지 말자. 응? 이거 화해의 의미로 아, 이거 화해를 못하게 해.
어. 양대기입니다. 대기를 참 잘해요. 다음부터 책에 대기할 때 쓰는 물품들 놔두기로 했어요. <laughs> 책이랑 게임기랑.
레디, 액션. 고맙습니다.